네, 9월 19일 화요일 항셍지수선물 매매전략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추세선 그어놓은 거 아주 멋지게 돌파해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가서 크게 안 밀리고 마감이 됐습니다. 어제 야간 선물 종가가 28135, 28135, 분봉으로 보면 28135 요 정도 되고요. 야간에는 뭐 횡보하다가 마무리된 그런 모습입니다. 강세죠. 아주 위로 돌파하면서 상승 잘 진행되고 있는데, 오늘은 전일 고가 28168, 28168, 그리고 요 바로 위에가 볼린저 밴드 상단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가 중심이 되겠습니다. 여기 28170, 168, 요거 기준으로 오늘 추세 판별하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오늘 중요 가격을 좀 표시를 해보면, 네, 밴드 상단 요거하고 078, 네, 078 요거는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을게요. 밀렸을 때는 여기까지는 예상할 수 있고요. 이거 이하로 내려가지 않으면 상승 추세는 오늘 뭐 그런대로 유지가 되고 반등 다시 나올 걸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전일 고가 출발해서 오늘 시가는 대략 뭐 전일 고가 부근이 약간 높으면 전일 고가 부근 될 수도 있는데 오늘은 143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28143, 여기서 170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는 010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 한 두 칸 정도. 요거는 안에서 좁게 움직이면 요 안에서 진행될 거로 예상하고 있고요. 조금 아침에 뭐 이렇게 봉이 왔다 갔다 하거나 하면 여기까지 010에서 170, 101에서 170 한 70여 틱 되는 요 구간을 넘어설 때 추세가 나온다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전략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28143 기준으로 해서 28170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28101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아침에 시작해 보겠고, 시가 나오면 다시 한번 수정 전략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